예.
자, 다음 에, 내용은 어떤 겁니까?
예. 다음 내용은 예, 요 다음 겁니다. 예.
김동연의 폴리세움.
요건 이제 예, 제목은 이겁니다. 이천이십 년 우리의 광학위성 세 개 도태돼 북한 아이씨비엠, 에스엘비엠 도발 시 완전히 까막눈.
음. 아, 심각하네요.
자, 이거 참 안 좋은 소식입니다.
그러니까 이런데 지소미아에 파기했고 이거 한미동맹 자꾸 금가게 하고 이거 큰일 났습니다.
예. 예. 지금 이 내용을 이제 설명드리면 조금 내려보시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인공위성 사진이 하나 있어서 그걸 보여, 예, 이게 뭐 그 해당 인공위성은 아니고 그냥 개념도로 보시면 되겠어요.
네, 인공위성 사진. 예. 네.
지금 현재 이천이십 년, 그러니까 올해가 이제 시작이 됐기 때문에 이미 도태가 됐습니다.
네.
뭐가 도태가 됐냐면 아리랑 삼 호, 옛날에 우리나라 인공위성 아리랑 많이 들었죠.
네.
아리랑 삼 호가 있고 아리랑 쓰리에이가 있어요. 또 삼 호 다시 삼 호 에이가 있고, 맞습니다.
또 오 호도 있잖아요.
오 호가 있습니다. 요 세 대가 지금 이 세 개의 인공위성이 전부 모조리 다 올해의 임무가 다 끝납니다.
예?
오, 예, 다 끝납니다.
전부 다요?
동시에 끝납니다.
아이고.
이천이십 년에. 그리고 이미 이 중에 한두 대는 이미 연장 기간 늘려가지고 연장 임무를 수행하고 있었는데 더 이상 연장이 이제 불가능한 상태고 이천이십 년이 이제 마지막 마지노선이라서 그 이상 운용을 한다고 해도 상당히 제한적 기능만 활용이 될 거라서 거의 못 쓰는 상태로 봐야, 봐야 됩니다.
어허. 아니, 왜 끝난다는 거예요? 무슨 계약 기간이 있습니까? 아니면 이 수명이 다 하는 겁니까?
수명이 다는 거예요.
아, 수명이 다 했구나.
그러니까 예, 원래 위성의 수명은 보통 오 년에서 십 년으로 잡는데요.
네.
기본적으로 오 년 정도의 임무 기간을 부여해서 띄우는데 혹시라도 더 필요할까 싶어서 연료 주입량이나 이런 걸 더 많이 해서 오, 보냅니다.
네.
근데 보냈다가 좀 더 필요하면 탄력적으로 금, 이제 근무를 하듯이 임무를 임, 임하는데 지금 현재 이 세대가 다 거의 그 마지노선을 더 이제 다다랐고 이천이십 년의 계획상 이제 다 도태가 됩니다.
네. 음.
자, 그러면은 이 세 개, 아리랑 시리즈 위성 세 개가 어떤 역할을 했는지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이, 이 이천십이 년에 발사가 된 아리랑 삼 호는 임무 기간이 원래 사-, 당초 사 년이었는데 이천이십 년까지 추가 근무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임무가 뭐, 몇 년입니까?
네.
그러면 팔 년이죠.
네.
팔 년간 지금 임무를 했기 때문에 상당히 오래 쓴 거예요.
네.
그리고 이 아리랑 삼 호의 같은 경우는 고해상도 광학 장비를 탑재하고 있어가지고 지상의 물체 칠십 센티미터, 그러니까 일 미터가 안 되는 거예요.
네.
한 이 정도 되는 칠십 센티미터 정도짜리를 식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이 위성이 고도 육백오십 킬로미터 상공에서 비행을 하고 무게는 약 일 톤 정도 되는 위성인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대북 감시 이런 데에도 많이 쓰이는 위성이에요.
예.
근데 이랬던 인공위성이 지금 도태가 되는 것이고, 두 번째로 예, 맞습니다.
음. 차로 말하면 폐차해야 되는 거다 이거죠. 수명이 다해서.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에 또 발사가 된 아리랑 삼 에이호, 그러니까 이건 그 쓰리의 좀 파생형이죠.
예.
이거는 이제 더 뛰어난 광, 광학 장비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천십오 년에 발사했기 때문에 좀 더 추가된 기능들을 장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가 이 적외선 광학 장비. 그래서 야간에도, 야간에도 이제 볼 수가 있어요.
예. 음.
그리고 이 panchromatic이라 해가지고 좀 더 뛰어난 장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상에 오십오 센티미터, 아까는 칠십 센티미터, 얘는 오십오 센티미터까지도 식별이 가능한 위성이고, 고도 보통 이제 한 오백삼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적외도 위성으로서 임무를 하고 있었는데, 이 위성 같은 경우도 지금 이천이십 년 올해 이제 단조, 이제 거의 더 이상 임무를 못 해요.
예.
도태 상태고, 요 위성도 뛰어난 위성이라서 한 가지 아쉬웠던 게 이제 사알이라 해서 에스에이알이라고 있습니다. 음. 이게 이제 합성 개구 레이더라는 건데, 이거는 기상에 관계없이, 그러니까 지구를 바라볼 때 이제 성운충이라고 하는 이 구름이 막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구름이 있으면 아까 그 두 개의 위성은 그걸 못 봐요. 그걸 뚫고 못 봐요.
음.
근데 에스에이알이라는 이 합성 개구 레이더가 달려 있으면 이런 구름이나 기상이 안 좋아도 다 볼 수가 있어요. 이 레이더 파, 파장 장치가 있기 때문에.
오호. 예.
그래서 그런 게 장착은 안 됐어서 이제 썼던 게 이제 쓰리에이인데, 그거를 장착한 게 아리랑 오 호입니다. 그래서 아리랑 오 호를 이천십삼 년에 발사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요 위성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칠 년 쓴 거죠. 칠 년 쓰면서 이 에스에이알 장비를 탑재가 되어 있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 장비가 이제 레이더를 통해 가지고 지상의 모든 상황을 감시를 하고 북한의 이상 징후들도 이제 감시를 하는 위성이었어요.
네. 음.
근데 지금 이 위성 같은 경우도 이제 못 쓰는 상태로 됐습니다.
아, 예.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 대북 감시의 주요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위성 세 개가 다 도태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위성은 누가 운영을 하냐면 사실상 국정원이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국정원이 이런 거를 이제 시의적절할 때에 예를 들면 북한이 아이씨비엠을 쏜다거나 에스엘비엠을 쏜다거나, 그 작년부터 말했던 거 있지 않습니까? 북한이 말한 크리스마스 선물, 그 못 준 선물을 언제 줄지 모르지만 주겠다고 했기 때문에 그 주는 움직임들을 이런 위성들이 포착을 해가지고 우리 국방부에도 얘기를 해서 바로바로 거기에 대비태세를 합니다.
음. 음. 예.
근데 지금 이 위성들이 모조리 몽땅 한 번에 다 없어지기 때문에 당장 지금 지구를 바라보는, 그러니까 지상 관측용 광학 위성이 없어진 상태예요.
야, 이거 완전 까막눈이 되는 거네.
완전 까막눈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정보 분야에서는 TECHINT가 있고 휴민트가 있죠. 이 두 개가 제일 커요.
예.
자, 휴민트는 인적 자원. 그래서 북한에 보내놓은 우리 측 요원이 있어야 정보를 가져옵니다. 그 다음에 TECHINT가 기술 정보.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말한 인공위성 같은 거를 보는 거예요. 근데 북한은 아시다시피 폐쇄국가 아닙니까? 어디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북한을 상대로 할 때는 TECHINT, 그러니까 한마디로 휴민트 대비 TECHINT에 대한 이 의존도가 훨씬 높습니다.
그렇죠.
거의 뭐 지금 전문가들은 이 대 팔 정도까지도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네.
그 정도로 이는 이의 정보는 휴민트에서 얻고 팔은 TECHINT에서 얻는데, 지금 이 거기 거의 유일한 정보 자산인 인공위성이 다 사라, 사라졌기 때문에 이제는 아예 정보가 없는 상태가 됐기, 된 상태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이러한 진짜 까막눈이 되는 상태인데, 이런 상황에서 작년에, 작년 같은 경우는 일본이랑 지소미아를 파기한다 그러고 또 미국이랑도 지금 국방, 이 국방, 이 방위비 올린다고 하니까 자꾸 위험한 지금 스탠스로 가고 있죠.
아하.
호르무즈 파병 안 하려고 그러고 자꾸 간, 간을 보고 해리스 대사 초치하고 계속 그럽니다. 지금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올해는, 올해는 대한민국에 있어서 상당히 위험한 해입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한마디로 한순간에 눈을 뜨고 있다가 이제 장님이 된 거예요. 눈을 가린 거예요.
음.
맹인이 됐고 이거를 도와줄 게 미국 사람, 옆에 미국 사람, 일본 사람이 옆에 팔짱을 끼고 같이 가줘야 되는데 이러다가 갑자기 일본이 팔을 뺀다거나 미국이 팔을 빼면은 당
일, 아니, 일본이 팔을 빼는 게 아니라 우리가 문재인 정부가 팔, 팔을 빼버렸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뺐죠.
우리가 급한데 우리가 빼버렸어요.
맞습니다. 더군다나 일본은 그 코끼리 우리라고 할 수 있는 SIGINT station이 무려 열아홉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 팔을 내가 먼저 빼고 지금 미국 사람이랑 하나 같이 가고 있는데 이것도 빼, 빼버리면은 당장에 지금 한 발짝도 못 걷고 화장실도 못 가고 밥도 못 먹습니다. 지금 그런 상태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큰 공백이고 원래는 그러면 이거를 예상을 못했냐? 자, 지금 현재 국정원이랑 국방부도 이거를 다, 이 도태 시점을 예상을 두고서 원래는 준비를 했었어요.
예.
그게 뭐냐면 이천이십 년까지 추진한 사이오 사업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이 사이오 사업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 국, 국가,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독자적인 정찰 위성 다섯 기, 다섯 대를 띄우겠다고 했었어요.
예.
그래서 네 대는 아까 말했던 쌀이라고 하는 합성 개구 레이더를 장착한 이 상당히 뛰어난 광학 위성이죠. 그 위성 네 대를 띄우고 다른 하나는 전자광학 장비 및 인프라레드라고 하는 적외선 장비를 탑재한 이 위성까지 해서 다섯 개의 세트를 만들려고 했어요. 그래서 이게 원래는 이천이십 년까지 공중에 지금 떠 있었어야 돼요.
음.
그럼 아까 세 대가 떠나도 다섯 대가 있으니까 문제가 없죠. 더, 오히려 더 잘 보는 거죠.
그렇죠. 예. 근데, 그런데요.
그죠? 이, 예, 시력에도 좋아 보여야 되는데, 그런데 지금 이상, 이게 지금 계속해서 늦, 이게 늦어지고 늦어지고 해가지고 이천이십이 년까지 하겠다 했다가 다시 이천이십삼 년까지 하겠다 했다가 지금은 또 이천이십오 년까지 하겠다.
예, 예. 어. 예.
이, 이게 그,
그거 왜 그러는 거예요? 일, 일부러 그러는 거야? 뭐, 뭐야 도대체?
이게 도대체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게 진짜로,
뭐 김정은이 명령 받아서 그런 거야? 뭐야 도대체?
이게 진짜로 이게 뭐 고무줄 늘리듯이 이게 무슨 엿장수 마음도 아니고 자기 마음대로 계속 사업기간을 지금 늘려가지고 이게 지금 언제 그러면 띄울지도 알 수가 없는 상태예요.
응? 네.
지금 대한민국은 독자적인 정찰 위성, 군사 정찰 위성이 없는 국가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다 대고 작년에 또 뭘 추진했어요? 당장 이천이십 년에 위성 세 개가 지금 도태가 되는데 전작권 환수 바로 하겠다.
예. 예.
전작권 환수 해줘라. 이 얘기를 계속 주, 주야장천 지금 주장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 우리는 독자적인 지금 위성도 없다.
음.
그럼 이 인공위성이 얼마나 지금 중요한 역할을 하느냐. 자, 여기 관련해서 한 가지 설명을 드릴게요. 이천이십 년 이월, 올해 이월에 지금 인공위성을 하나 우리나라가 쏩니다.
예.
지금 요 얘기를 듣고서 일각에서는 아, 그럼 그 위성이 정찰위성 아니야? 아니면은 광학위성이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지금 쏘겠다고 이월 달에 쏘겠다고 하는 위성은 뭐냐면 천리안 투비 위성이라 해서 천리안 위성이에요.
예.
이 위성은 해양 관-, 관측용이고 통신이라든지 다른, 어, 임무를 하기 때문에 고도 자체가 삼만 육천 킬로미터.
지금 아까 말했던 원래 탐지하는 이런 자, 이런 위성은 저궤도 위성이라 해가지고 레오입니다. 그래서 고도가 보통 육백, 칠백 이내예요. 그러니까 천 킬로미터 이내예요. 그래서 보통 오백에서 육백 킬로미터에 뜨고 있는데 지금 띄우겠다 하는 이 위성은 이월 달에 쏘는 거는 삼만 육천 킬로미터. 엄청 높은 겁니다.
그럼 뭐 잘 보이지도 않을 거 아니에요?
보이지도 않죠, 이거는. 이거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양 관측용이라서 전체 지구 돌아갈 때 이 물의 흐름이라 이런 거 보는 거지, 이건 쭉 내려가가지고 뭐 지상에 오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뭐 이런 거 구분하는 게 아니에요.
아, 아하, 이런.
그래서 지금 이월 달에 쏘겠다는 거는 전혀 무관한 위성이다.
어.
그래서 이걸 가지고서 안도할 게 아니고 음. 여전히 지금 이 광학 위성은 공백 상태인 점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고, 이 사이오 위성이 없는 상태에 우리에게는 정말 절호의 찬스고 이 장님의 손을 잡아주는 역할을 누가 해주냐? 일본이 합니다.
야.
올해 일본은 두 대를 쏴요. 두 대를 뭘 쏘냐면은 이게 알로스라고 부르는데 이게 일본에선 다이치 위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다이치 지금 삼 호랑 사 호를 쏠 거예요. 이게 이천이십 년으로 예정이 돼 있고 올해 안에 쏩니다. 이 위성은 상당히 뛰어난 아까 말한 합성 개구 레이더 중에서도 한 단계 윗급의 합성 개구 레이더를 담-, 달린 인공위성을 무려 두 대나 쏩니다. 올해 안에.
그 지소미아로 끈끈하게 일본하고 관계가 좋으면 한미일 동맹이 강력하면 그거 우리가 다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정보를요.
아유, 당연히 받을 수 있죠. 예. 그리고 그 위성을 통해서 예를 들면은 북한이 아이씨비엠을 쏜다?
에.
그러면 포착을 해서 일본이 바로 핫라인으로 한국에 알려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아, 공유를 해야 되니까 지소미아는.
그, 그렇죠. 공유를 해야 되니까.
아,
그리고 그런 정보는 상당히 위, 위태로운 정보이기 때문에 바로 알려줍니다. 근데 지금 이런, 이런 나라가 한마디로 그러니까 이거예요. 저는 참 의심이 되는 게 지소미아 파기를 작년에 밀어붙였어요. 다음 년, 올해에 무려 위성이 지금 세 개가 떨어지는데 까망눈이 되는데 지소미아를 파기를 해?
우리 까막눈이 되는데. 야,
일본이 지금 두 개를 더 쏘는데?
이건 의도가, 의도가 불순하다.
도대체가 무슨 생각인지를 이해를 못하겠어요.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생각이 짧은 게 아니라 의도가 확실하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다이치 위성이라고 할 수 있는 여기에는 SAR 중에서도 팔살이라 해서 피에이엘에스에이알 합성 개구 레이더 중에서도 상, 상급에 해당되는 첨단 광학 위성을 이제 올해 두 대를 쏘아 올리고, 이거는 거의 오십 센티미터 정도급 이하까지도 볼 수 있다는 지금 얘기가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상당히 고해상도의 이 위성을 쏘는데 지금 대한민국은 일본이 껴주는 팔짱을 손을 빼고 있다. 음. 지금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올해가 위험하다. 그러면 그나마 우리한테는 안도할 수 있는 우리 자국력으로 갖고 있는 자산은 뭐냐? 글로벌 호크입니다. 음. 자, 글로벌 호크가 작년에 네 대가 지금 들어온 목적으로 해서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예.
근데 여러분들 다 아셔야, 아셔야 되는 게 이게 바로 전력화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장비가 들어온다고 바로 시작하고 요이땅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음. 이 장비들은 들어오면은 그 자원들을 운용할 수 있는 자원들을 음. 교육시키고 숙달시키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올해 안에 운용을 한다고 해도 가장 최선의 이 수준의, 최상의 수준으로 운용이 될지는 아직 의구심이에요.
근데 그나마 지금 위성이 없는 상태에서는 글로벌 호크라도 있는 게 천만다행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호크가 있어야 되는데 이것조차도 제대로 전력화를 시킬지 또 제대로 할지 안 할지도 모르는 상태다.
네. 요거 글로벌 호크 이런 거 들여올 때는 계약을 몇 년 전에 하잖아요.
아니 뭐 이게 뭔 좀 했죠. 예.
예, 이 정부 들어와서 한 거 아니잖아요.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들어오는 게 지금 들어온다는 거지.
예.
박근혜 정부 때 계약을 해서 이렇게 다 하는 건데 이런 것도 좀 추진해서 이게 세대가 아까 말한 세대가 지금 폐기 처분되면 이걸 빨리 좀 들어오게 해서 추진을 해야 되는데 민기적거리고 이, 이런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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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까막눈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 이 정부에서 지금, 지금 현재 들어오는 자산들, 외국에서 들어오는 외국산 무기들이나 무장이나 이런 장비들은 전부 이 정권에서 추진한 게 아닙니다.
아니죠.
이명박 정권, 그 다음에 박근혜 정권 때 다 추진한 게 지금 되고 있는 겁니다. 에프 삼십오도 마찬가지고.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들어오고 있고, 이미 지금 공중급유기 같은 경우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러시아랑 중국이 영공 침범하고 있을 때 얘들이 항상 우리가 막기 어려운 지역, 이어도하고 독도로 들어옵니다. 이 지역을 마-, 막으려면 공중급유기가 뜨면은 훨씬 이 비행거리가 짧게 가서 막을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이거 전력화도 지금 계속 민기적거리고 있기 때문에 이 정권에서 글로벌 호크, 그 공중급유기, F, 에프 삼십오 이 세 개의 삼박자를 제대로 갖춰줘야지만 북한 대북 감시 능력을 그나마 위-, 인공위성이 없는 상태에서 잘 커버할 수 있다. 근데 지금 제대로 되는지가 미지수다 라고 지금 볼 수가 있겠고, 자, 이 인공위성이 지금 엄청 문제인 게 뭐냐면 이겁니다.
네.
킬 체인, 그리고 케이에이엠디라고 하는 한국형 미사일 방어망, 예, 방어 시스템 이겁니다.
방어 시스템, 예.
이게 뭐냐면, 자, kill chain, kill chain 하니까 이게 뭔지 잘 몰라요, 사람들이. 이게 설명을 쉽게 드리면 이거예요. 인공위성은 평상시에 북한이 뭐 하는지를 수시로 감시하고 있는 목적도 있지만, 유사시에 만약에 북한이 우리에게 만약에 미사일을 쏜다, 공격을 했을 경우에 대응을 하는 게 킬 체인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럼 이 킬 체인은 뭐가 들어있냐면은 이게 총 육 단계가 있어요. 첫 번째, 탐지, 그 다음에 두 번째 확인, 추적, 조준, 교전, 평가예요.
음.
크게 세 개로 보면 탐지, 추적, 교전입니다. 그러면 뭐냐면 일 번이 탐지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북한이 미사일을 쏘는 거를 인공위성이 제일 먼저 탐지를 하는 거예요.
네.
탐지를 해서 그 다음에 확인을 하고 거기에 맞는 추적을 하는 겁니다. 아, 미사일이 어디로 가고 있구나. 그 다음에 거기를 조준을 해가지고 대응할 수 있는 마땅한 무기체계가 가서 교전을 하는 거예요.
뭐 요, 요격을 하든지.
그래서 예, 요격이든 뭐 교전이든 해버리고 그 다음에 그게 나중에 잘 됐는가 평가를 하는 거예요.
예.
이게 킬 체인입니다. 근데 지금 이 킬 체인 시스템이 구축이 안 됐고 인공위성이 없기 때문에 전작권 환수를 지금 현 상태에서 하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두 번째, 케이에이엠디라고 하는 미사일 방어 체계, 이것 같은 경우도 미사일을 막으려면은 아, 저기 미사일이 어디서 오는지는 보고 있어야 막는 거 아니겠어요? 아니, 제가 야구를 한다 치면은 투수가 공, 야구 공을 던지잖아요.
그렇죠.
이걸 언제 날라오는지 알아야 내가 딱 때려야 이게 안타가 될지 이게 홈런이 될지를 아는데 공을 안 보고 눈을 가리고서 지금 이걸 휘두르면 암만 이게 내가 빠따가 좋아도 이게 칠 수가 없잖아요. 지, 그, 그렇죠.
지금 까막눈이 된 거 상태다 이거죠.
지금 그래, 그런데 지금 하는 얘기는 아이 우리 지금 이거 배트가 아주 좋은 거야.
인공위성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우린 문제 없어. 이러고 있어요. 눈은 감고 있는데. 지금 이, 이 상태예요. 그런데 인공위성이 없으면서 케이에이엠디 우리 독자적인 미사일 방어 체계가 문제 없다.
아하.
이런 얘기만 계속하고 있어요. 뭐가 막 문제가 없습니까? 인공위성이 보질 못하는데. 이 인공위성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이렇습니다. 아이씨비엠이라고 하는 대륙간 탄도탄을 미, 미, 그 북한이 쏘면요. 이게 처음에 쭉 나올 때 사십 초 뒤에 구름층이 있어요. 성운층.
네.
이걸 뚫고 나오는 불꽃이 딱 처음에 포착이 돼요. 사십 초 뒤에. 그게 인공위성이 제일 먼저 보고서 아, 불꽃이다. 얘기를 바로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 이제 아, 미사일 여기로 이제 날라올 거니까 준비해라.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 미사일을 뭐 언제 나오는지를 모르는데 뭘 막겠다고 하는 건지 말이 안 되는 상태다.
맞은 다음에 알레나?
그러니까요.
맞은 다음에 아는 거죠. 까막눈이니까.
맞음, 맞으면 이미, 예, 맞, 맞습니다.
어, 맞았네. 어디 맞았다. 그리고 아.
맞, 많이 맞았네, 뭐 아프네 이렇게 하고서 이제 그때 하는 거죠. 근데 이미 늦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말이 안 되는 것이고, 지금 또 한 가지 아, 아셔야 되는 거는 이 대한민국엔 삼 대 안보 축이 있습니다.
네.
아까 말했던 킬 체인, 두 번째가 아까 말한 케이에이엠디 한국형 이 미사일 방어 체계, 그리고 세 번째가 대량 응징 보복, 보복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개가 우리나라 국방부가 말하는 이 안보의 삼 축이라고 해요. 그래서 three pillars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한 킬 체인은 선제적 성격, 그러니까 북한이 이상한 짓을 했을 때 preemptive라고 해가지고 선제, 예, 선제 타격을 치는 거.
선제 공격, preemptive. 예.
근데 선제 타격을 했는데 실패했어. 그래서 공격이 들어오면 그걸 미사일 방어망으로 막아.
네.
이게 아까 말한 케이에이엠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어떻게든 마, 맞았어. 맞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 응징 하는 게 아까 말한 케이엠피알이라 해서 Korea Massive 그 뭡니까 Punishment and Retaliation이라 해서 대량 응징 보복입니다.
예. 네.
이 세 개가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안보 삼 축인데 지금 인공위성이 이거에서 두 가지 시스템의 첫 번째를 타, 타, 그 맡고 있어요. 탐지를 제일 먼저 인공위성이 맡고 있다.
네.
근데 지금 이거를 지금 위성이 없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이 삼 대 축에 이미 두 개 축이 부러진 상태고 마지막 이 한 축도 거의 할 수가 없죠. 위성 없이는 이런 미사일이나 이런 게 유도가 안 됩니다. 그리고 설령 이게 다 있다고 하더라도 대한민국은 통신위성, 특히 지피에스 통제하는 지피에스 위성이 없어요. 지피에스 어느 나라가 만들죠? 미국이 만듭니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구조적으로 죽으나 사나 아무리 우리가 자력이 강해도 자주국방이 돼도 미국의 지피에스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음. 그래서 우리는 아무리 내가 눈을 뜨고 있어도 미국이 내 손을 잡고 같이 걸어줘야 되는 모양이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지피에스 통신 위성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한미동맹을 무시하고 까는 거는 상당히 잘못된 생각이고, 음. 이러는 와중에 그러면 적국은 뭐라고 있냐?
중국은 어떻게 돼요?
자, 중국은 작년에만, 이천십구 년에만 무려 스물일곱 개의 인공위성을 발사했습니다.
예. 아니, 작년 한 해에만?
한 해에만.
지금 가, 같은 시간, 같은 시기에 미, 미국은 무려 열여섯 개.
허허, 이거 뭐, 야.
미국의 두 배입니다.
그런데 우, 우리는 까막눈이 됐고, 야,
우리는 인공위성을 쏘지는 못할 망정 지금 세 개를 내린 셈이죠.
내린 셈이고, 와.
예. 근데 중국은 스물일곱 개를 무려 한 해 동안 다 쏜 거예요.
작년에만 이천십구 년에 스물일곱 개를 쐈다.
예.
와.
당초 목표는 삼십 개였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거의 삼십 개를 채운 셈이죠. 그러니까 중국은 지금 엄청나게 우주 개발에 지금 몰입을 하고 있는데 대한민국은 우주 개발에 연, 연루가 되어 있는 모든 항공우주 기업, 카이 지금 때려 부쉈죠.
네.
대한항공 때려 부쉈죠. 전부 적폐라고 수사하죠. Stewardship 그거 code, stewardship code 하고 있죠. 지금 엉망진창입니다. 그러, 그러고 올해 이천이십 년에 우리나라는 지금 천리안 위성 딱 하나 쏘는데 중국은 지금 현재 확인된 것만 여섯 개를 또 추가로 쏠 예정입니다.
올해요.
예, 올해.
야.
그럼 작년에 스물일곱 개, 올해 여섯 개 하면 서른세 개입니다.
와. 올해하고 작년에 쏘는 것만 서른세 개네.
예, 서른세 개입니다.
와, 엄청나네.
근데 지금 이것도 여섯 개만 지금 계획 발표된 거고 나머지 또 지금 한 비슷한 수준이 또 있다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올해도 만약에 스무 개 정도 쏜다? 그럼 지금 중국을 상대할 수가 없죠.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미국을, 미국의 손을 떼고 지금 미, 우리가 뭐 독자 자, 자주국밥 운운하는데 말 같지도 않은 소리입니다.
중국은 그러면 한마디로 우리, 우리 이 근처에는 하늘에서 싹싹들이 다 보고 있다고 봐도 돼.
다 보고 있습니다. 우주 밖에서 중국은 자기들 원하는 대로 다 하고 있어요.
예. 그거를 북한하고 정보를 공유할 거 아니에요.
다 하겠죠. 예.
야, 그런, 그런데 우리는 깜깜이가 됐는데 일본의 우수한 그거 인공위성 시스템을 차버린 꼴이 되니까.
중국하고도 하고 러시아하고도 하고. 예. 예. 지금 러시아도 작년에 한 열아홉 개 가까이 쐈습니다.
아,
그리고 미국은 열여섯 개를 쐈고. 그러니까 지금 순서대로 따지면 중국, 러시아, 미국 순으로 지금 인공위성을 쏘고 있어요. 음. 그리고 인공위성 개수가 전체 개수로 따지면은 미국은 약 천 개가 되고 중국은 약 삼백 개가 됩니다.
예.
그래서 개수상으로서는 이미 미국은 넘사벽입니다.
아, 미국한테 게임이 안 되는구나. 아, 넘사벽이구나.
이게 어떻게, 어떻게 넘을 수 없는 장벽이기 때문에 미국은 그래서 대, 이게 그러니까 아무리 중국이 위대하네 뭐 대단하네 하지만 미국은 이미 팔십 년대, 칠십 년대부터 위성을 쏘아 올렸고 다 이걸 갖춰놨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중국이 삼십 개를 쏴도 미국한테는 안 됩니다.
음.
근데 우리는 안 되죠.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한미동맹이 중요한 거고 주한미군이 비용이 좀 더 내더라도 주한미군을 꼭 붙들고 있어야 되는 게 그런 이유예요. 다.
맞습니다.
아니 뭐 탱크 전투기 사면 뭐합니까? 봐야지.
예.
저기 어떤 움직임인지 인공위성 시스템 우리는 없는데 탱크 뭐 아무, 아무리 좋은 거 있으면 뭐 합니까?
맞습니다.
전투기 아무리 좋은 거 있으면 뭐예요?
예. 그리고 이 미국이 운영하는 지피에스 시스템, 이 지피에스 인공위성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우리가 북한을 타격하는 뭐 슬래미알이라든지 무슨 미사일 하나 쏜다.
음.
김정일 뭐 주석궁을 때린다. 그 미사일 뭘로 갑니까? 지피에스가 유도해줍니다.
음.
미국 인공위성 지피에스가 유도해주는 거 보고서 가는 거예요. 우리 지금 내비게이션 운전하죠? 이거 다 미국이 지피에스 해줘서 가는 겁니다. 미국이 이거 끊어버리면 우린 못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가 갖고 있는 아무리 뛰어난 무기체계도 미국의 지피에스 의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어쨌거나 이 한미동맹을 정말로 중요하게 여기고 지금 특히 올해는 우리 눈이 까막눈이기 때문에 미국과 일본하게 상당히 지금 친하게 지내야 되고 잘 지내야 되는 때인데 지금 현재 어떻게 나갈지 모르고 계속해서 지금 미국 그 심기를 건드리는 이 행보만 보이고 있습니다. 호르무즈 포병도 지금 파병도 안 하겠다고 지금 하고 있고 상당히 지금 위험한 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러네. 올해가 위험하네.
올해가 그러니까 한마디로 북한에겐 절호의 찬스죠. 그러니까 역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자, 북한 입장에서는 대한민국이 이제 까막눈이 됐어요.
북한한테는
이 눈을, 이것도 눈을 가리는 것도 매일, 매일 가리는 게 아니잖아요.
어, 예,
언제, 언제 다시 또 이제 공백을 메울 이제 인공위성이 또 떠오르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같이 눈을 잠깐 가리고 있는 시점이 북한에게는 거의 절호의 찬스입니다.
아,
이 찬스를 이용해서 에스엘비엠이라든지 또는 아이씨비엠이라든지 또는 단거리 미사일 같은 경우도 한국만을 상대로 목표로 건드린다면은 일본이나 미국이, 미국은 관계가 없죠. 왜냐면 자기들한테 떨어지는 미사일이 아니니까 한국 문제에 대한 건데 이걸 한국 스스로 판단을 못하면은 상당히 위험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아, 그러네요.
예, 그래서 올해는 그 김정은에게는 상당히 좋은 해죠. 김정은에게는 절호의 찬스이기 때문에 이런 해에 상당히 지금 이, 이 친, 친미, 그 다음에 반중정 스탠스를 똑바로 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러네요. 예. 김동연 기자의 날카로운 분석이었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예.